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랜만에 투자라는 본질을 깊이 있게 다뤄보려 합니다. 워런 버핏이 최근 몇 년간 보여준 행보 중 가장 상징적이면서도 묵직한 결정. 바로 옥시덴털 페트롤리엄 아크서덴털 퍼트롤리엄 투자 이야기입니다. 이건 단순히 석유 회사에 돈을 넣었다는 뉴스가 아닙니다. 버핏의 투자 철학, 그리고 세계 에너지 시장의 구조, 미국의 산업 전략이 한데 얽힌 거대한 이야기예요. 버핏은 늘 말했습니다. 기회는 자주 오지 않는다. 하지만 올 때는 비가 쏟아지듯 온다. 그때 양동이를 들고 나가라. 이천이십 년대 초반, 전 세계는 팬데믹 이후의 혼란 속에 있었습니다. 유가가 폭락했다가 러시아 마이너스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엔 반대로 급등했죠. 혼란, 불확실성, 변동성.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공포를 느낄 때 버핏은 양동이를 들고 있었습니다. 옥시덴털 페트롤리엄, 줄여서 옥시덴털 혹은 옥시라고 부르는 이 기업은 미국 에너지 산업의 오래된 강자 중 하나입니다. 천구백이십 년대에 설립된 회사로 텍사스와 뉴멕시코, 중동 등지에서 원유와 천연가스를 생산해왔죠. 하지만 단순한 석유 시추 회사는 아닙니다. 이 회사는 석유화학, 탄소포집 씨씨에스, 그리고 친환경 전환 기술까지 미래형 에너지 산업을 향해 몸을 바꾸고 있는 기업이에요. 버핏이 이 회사를 처음 주목한 건 이천십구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때 옥시는 엄청난 결정을 내렸죠. 애너다코 애너다코 인수. 이건 당시 미국 에너지 역사상 손꼽히는 대형 인수였습니다. 문제는 그걸 감당하기엔 회사의 자금력이 부족했다는 점이었죠. 그때 등장한 사람이 바로 워런 버핏입니다. 버핏은 버크셔 해서웨이를 통해 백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십삼조 원의 자금을 빌려줍니다. 대신 연 팔 퍼센트의 우선주 이자와 보통주 전환권까지 받는 구조였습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버핏이 미쳤다고 했습니다. 유가가 폭락하던 시기였으니까요. 석유 산업은 끝났다고, 친환경 시대에 무슨 석유냐고 비웃던 때였죠. 하지만 버핏은 달랐습니다. 그는 시대의 유행보다 산업의 구조를 봤습니다. 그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석유가 사라질 순 있어도 에너지는 절대 사라지지 않는다. 자, 이제 이천이십사 년으로 넘어가 봅시다. 옥시덴털의 재무제표를 보면 놀랍습니다. 부채 비율이 이천십구 년엔 이백 퍼센트를 넘었지만 지금은 육십 퍼센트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순이익은 이천이십 년 마이너스 백오십억 달러 적자에서 이천이십삼 년엔 백십억 달러 흑자로 돌아섰죠. 유가 상승과 효율적인 비용 절감 덕분입니다. 이 시점에서 버핏은 다시 움직입니다. 그는 공개시장에서 옥시덴털 주식을 꾸준히 사모으더니 이젠 지분의 이십팔 퍼센트 이상을 보유하게 됩니다.
거의 이 대 주주 수준이에요. 그럼 왜 굳이 석유 회사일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클라우드. 지금 시장의 화제는 다 첨단 기술인데 말이죠. 여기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에너지는 모든 산업의 근본이다. 우리가 보는 에이아이 서버, 데이터 센터, 전기차, 스마트폰까지 모두 에너지 위에 돌아갑니다. 유가가 오르면 전 세계 생산 비용이 같이 오릅니다. 에너지는 경제의 심장이에요. 버핏은 늘 말했죠. 사람들이 매일 쓰는 것을 공급하는 기업을 사라. 둘째, 인플레이션 시대의 보호막. 석유 기업은 물가 상승기에서 강력한 방어력을 가집니다. 유가가 오르면 그만큼 매출이 오르니까요. 버핏은 현재 미국 경제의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고 봅니다. 에너지 공급망이 구조적으로 재편되는 과정이라면 석유 기업은 여전히 현금 창출 머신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탄소 중립 시대의 새로운 기회. 옥시덴털은 단순히 석유만 파는 회사가 아닙니다. 세계에서 가장 앞선 탄소 포집 기술 씨씨유에스 기업 중 하나예요. 이 회사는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를 포집해 지하에 저장하거나 합성 연료로 재활용하는 프로젝트를 진행 중입니다. 미국 정부는 이런 기술을 미래 에너지 인프라로 지정했고 아이알에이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통해 세액 공제와 보조금을 지원하고 있죠. 즉, 옥시덴털은 석유 회사의 탈을 쓴 미래 에너지 회사로 변신 중입니다. 버핏은 이 흐름을 읽은 겁니다. 이제 투자 관점에서 분석해 볼까요? 현재 옥시덴털의 피이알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십이 배 수준, 엑슨모빌이 십사 배, 셰브런이 십삼 배라는 점을 고려하면 상대적으로 저평가돼 있습니다. 부채 비율이 줄고 배당도 꾸준히 늘고 있죠. 특히 버핏이 보유한 우선주는 연 팔 퍼센트 이자를 지급합니다. 즉, 주가가 오르지 않아도 매년 일조 원 가까운 이익이 버크셔로 들어오고 있는 셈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버핏이 이 회사를 단기 매매용으로 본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는 주식 보유 한도를 오십 퍼센트까지 늘릴 수 있는 승인도 받아뒀어요. 언제든 원하면 회사를 절반 가까이 사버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건 명백히 지분 인수 준비 단계입니다. 이쯤에서 우리는 질문해야 합니다. 버핏은 지금 무엇을 보고 있는가? 그는 석유가 아니라 에너지 독립을 보고 있습니다. 미국은 최근 셰일 혁명 이후 세계 최대 산유국으로 떠올랐습니다. 그런데도 에너지 공급망은 여전히 불안하죠. 특히 중동 정세, 러시아 제재, 이 모든 불안 요소 속에서 미국이 가장 의존하는 게 바로 자국 내 생산력입니다. 버핏은 미국의 산업 전략이 에너지 자립 첨단 기술의 투트랙으로 간다고 봤습니다.
그리고 그 한 축이 바로 옥시덴털이에요. 마지막으로 버핏의 말로 정리해볼까요? 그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가치 투자는 단지 싼 주식을 사는 게 아니다. 세상이 필요로 하는 것을 남들이 외면할 때 사는 것이다. 지금의 옥시덴털은 사람들이 외면하지만 세상이 필요한 회사입니다. 버핏은 그걸 본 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자면 버핏의 십사조 원 투자는 단순한 석유 투자도 단순한 돈노름도 아닙니다. 그건 미국 경제 구조의 본질에 대한 신뢰의 베팅이에요. 에너지는 변해도 에너지를 다루는 인간의 본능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버핏은 기다렸고 움직였고 또다시 세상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어쩌면 그의 마지막 위대한 베팅일지도 모릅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해설, 워런 버핏, 옥시덴털의 십사조를 걸다였습니다. 이 이야기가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투자 철학의 한 장면으로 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